흠. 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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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흠. 리겜 각입니까?
그냥 하죠?
오케이. 빡겜 하자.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휴양 행성 버리디아는 한때 자치령 왕관의 보석 같은 곳이었습니다.
아, 저 밉상 또 나왔어, 진짜.
오늘 그 보석이 녹아버리게 생겼습니다. 수사적 표현이자 실제 상황입니다. 이 행성의 유일한 희망은 뭘까요?
컨셉인가? 왜 이렇게 대, 대부분 밉상으로 만들어놨지?
바로 이 두 사령관들이 일꾼을 이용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시키는 것입니다.
모르겠어.
현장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버밀리언은 근데 컴피캐!
만약에 이걸
예.
이걸 빡치게 해서 미션을 잘 못
음.
방금 진동을 뭘까요?
깨게 하기를 유도한 거라면
무려 사천 도에 달하는 죽음의 용암입니다. 몇 분에 한 번씩 차오르는 이 용암은
쟤는 근데 캠페인에도 저러잖아요,
그냥
참으로 경이롭다 아니할 수 없습니다.
막. 나는 나중에는 근데 짐 레이너 편 들어주던데, 캠페인 할 때.
금방 긴장이 점점 고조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내 기억이 맞았으면은.
용암이 차오릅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무사히 고지대로 이동하길 기원합니다. <clears throat> 뭐 아니면 할 수 없고요. 시청률도 중요하니까요.
캠페인에서 나중에, 나중에는 막 짐 레이너 편 들어주잖아. 아닌가? 내 기억이 왜곡돼 있었나?
몰라.
자유날개 한 지가 하, 하루도 오래가지고, 캠페인 한 지.
용암이 빠지면서 땅속에 있던 일부 수정이 드러났습니다. 운이 좋으면 일꾼들이 신속하게 수정을 안정화 장치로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냥, 그거는 그냥 대타를 타는 겁니까? 사스가 언론인이야. 역시 손해보는 장사는 하지 않지.
첫 번째 수정이 옮겨졌습니다. 덕분에 저 파밀의 카운트다운에 시간이 좀 더 추가되었군요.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요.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본진에 핵 떨어지기 싫으면 포토캐논 좀 지어놓으십시오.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 똑같이 맞이해줘라.
근데 이거 뭐 러쉬는 위에서 잘 안 오고 밑에서만 오더라 거의. 위로는 핵 떨어지고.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여보세요.
어
다시 찾아오는 대로
어, 뭐야?
깜짝이야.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술 마셨어요, 신우님?
해킹범이야.
이제 사 분 남았습니다.
아니요, 전 지하철이요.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지하철에서 걸.
님, 님 가서 터져요.
뭐라고요?
아니 아니야.
지하철에서 왜 들어왔어요?
<laughs> 그냥 심심해서 방송 켰길래.
디스코드, 디스코드 사랑 지렸다.
<laughs> 아,
선생님 자다 일어난겨?
님들 왜 안, 아니요? 저 이제 집에 가고 있어요.
태양 포격을 개시할 수 있습니다.
이제 삼 분 남았습니다. 홀로그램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릅니다.
인터넷 지하철 안 탄 지 오래되셨죠?
그쵸. 어, 어감이 좀, 어감이 좀 그런 것 같지만은 사실이니까.
네. <laughs> 아니, 소리라도, 소리라도 들으시라고.
<laughs> 친절해서 미칠 것 같네요. 너무나 친절하신 거 아닙니까? 명치 맞을래요, 님아?
강력한 지진 활동이 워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리오님도 오래되셨을 것 같은데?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저요? 저 얼마 전에 일산 갔다 왔어요.
네. 아, 얼마 전에 맞아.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탑백구는 지하철.
아래쪽으로 테라 갑니다.
방금 좋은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아, 갑방선 왔네. 스카이 테란인가?
네, 스카이. 살려줘, 살려줘! 좆됐어.
얘네 왜 나한테 와? 거지 같은 놈들이. 오, 이거 블랙홀 개꿀인데? 이거 모선 스킬 아닙니까? 모선 스킬? 멀티 뚫어놔슈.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대리 말로는
네.
바이킹 오면 스카이고 사신 오면은 바이오닉인가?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아하, 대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방금 뭐 왔죠?
긴급 뉴스입니다.
저, 저거 사신인가 저거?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응, 사신 왔어.
상황이 진전되는 대로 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행성의 최후까지 사 분 남았습니다. 저희 유엔엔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캐논 먹, 저 지금 먹으러 갈까요? 수, 오른쪽에 있는 수정?
네, 오른쪽 먹으세요. 저 왼쪽 먹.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오른쪽, 왼쪽, 왼쪽, 왼쪽.
아, 해방선!
일꾼이 제논 수정을 운반하다 사망하는 끔찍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모두들 통감하시겠지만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아, 템, 템포가 쏴버리고 싶네. 아, 해방선 개 싫어!
여전히 상황이 안 좋은 가운데 일꾼들이 이십오 퍼센트 안정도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일단 저, 저, 저 광물 내가 챙길게. 한 개 갖고 갔죠?
정말 예상하지 못한 활약이군요.
죽었네?
중간에 죽었어. 내가 저거 보낼게. 아니, 아니야. 저 보냈으면 됐다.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아니, 아니, 가지 마, 가지 마, 가지 마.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음.
사령관의 병력이 용암 위를 비행하는 것 용암 불길이 치솟는 상황에서 너무 무모한 행동 같은데요.
어, 리오님은 자다 일어났어요?
어, <clears throat> 저 친구들
저요?
네.
용암 분출에 대해 알고 있는 거 맞지?
아니요?
안 잤어?
음.
언제 자려고 또.
모르겠어요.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아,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후, 후.
오른쪽에 뚫어야겠네, 이제. 일단 하템을 빨리 좀 올려놔야겠다. 이게 빠른, 이게 느린 건가? 혹시 모르니까 로보틱스도 하나 올려놓고. 비트위에 나고네. <clears throat> 쉐킹, 쉐킹, 쉐킹. 송신바람. 오른쪽 뚫으러 가실게요? 같이 갑시다.
네.
다크템플러가 체력이 저렇게 높았나? 쉴드가?
아니, 원래 별로 안 높은데 이게 보라준이라 높은 거야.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본진 갈게요, 저.
네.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긴급 보호막을 발동하겠다.
일단 한번 써야겠다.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긴급 뉴스입니다. 용암 두용용, 줄여서 용암용이라고 불리는 생명체가 나타났습니다.
슉슉슉슉슉.
상상도 못할 혼돈이 펼쳐질지도 모르겠습니다.
드랍 칠이네. 흠. <clears throat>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이렇게 하면 순서대로 한 마리씩 해나? 모르겠다.
어, 따로따로 클릭해줘야 돼.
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 공격해라.
급할 때는 질럿이지.
유엔엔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사 분이라고 합니다. 어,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안정화 장치의 안정도가 절반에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축하하기엔 이릅니다.
음. 벼락서슨 록타이.
명령 입력. 영상은 끝났다.
<clears throat> 이제 왼쪽 아래 뚫어야 되나?
응.
님 본진, 님 본진. 아니 멀티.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네라짐, 검을 밝혀라.
뭐 텔레포트 기능이 있어요? 개빨리 움직이네.
네, 아무 탑에.
어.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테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어어.
왜요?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와, 젠장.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너무 무리하고 있는 건가? 아, 몰랑 간다. 아, 몰랑. 아, 몰랑.
도룡뇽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clears throat> 아르타니스는 이게 좋은 것 같다. 병력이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 생기니까.
긴급 보호막 활성화.
친구여, 정말 잘해주었다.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아, 개싫어 진짜. 레더 가면 해방선을 한번 써보고 싶다. 원래 저렇게 지랄 맞게 쓰나?
저
계획에 따르면 지금쯤 수정을 수집하고 있어야 하는데요.
거기서도 지랄이래요.
아, 그래요?
아, 이런 의문이 드는군요.
음.
발레리안 황제는 혹시 동맹을 잘못 고른 건 아닐까요?
내 목숨을 아이어에게. 원래 그 수정이지 않았나? 바꾸하셨어요?
아니 아니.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음, 한단 기다렸다가 움직여야겠다. 진화가 완료되었다. 진화라 그러는 거 맞나, 쟤? 집정관? <clears throat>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잡으면 뭐라 그럴까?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희귀동물들 죽였다가 뭐라 그러려나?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이제 왼쪽 아래 뚫으면 되죠?
네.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적이 감지되었다. 방어를 준비하라.
안정화 장치가 칠십오 퍼센트 충전됐습니다. 많이 온 것 같으면서도 여전히 많이 남았군요. 과연 무사히 끝까지 갈 수 있을까요?
아, 내가 아까 다 죽었어. 쓰레기 같은 놈들아. 멀티에 공세 와요. 확신인데 그냥 쏜다.
처리돼, 그걸로? 깔끔하게?
드래곤 몇 마리 뽑으면 되지 뭐. 안되면.
적이 우릴 공격해온다. 정면으로 맞서자.
고지대에 있는 수정은 안 없어지죠?
네.
뭐야, 공세 또 오네? 아, 나. 이건 좀 많다.
핵 떨어지는데?
님 쪽, 님 쪽 아니야?
말.
님 쪽이네.
맞아.
네, 멀티 help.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음, <clears throat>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아, 컨트롤 잘못했어.
저격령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이것도 하다 보니까 익숙해지네. 그러면서 구출선을 한 번도 못 깨봤지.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이제 왼쪽 아래 뚫으러 갑니다. 아니, 중간 아래.
오, 여긴 좀 많네.
여전히 일꾼들이 수정을 수집해 안정화 장치로 가져오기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어, 바라건대 늦지 않게 수정을 가져왔으면 좋겠군요.
야, 한 방에 뚫읍시다. 준비. 진입해. 진입, 진입.
고고고.
시간을 멈추겠다.
공력장 수사줘.
뭐 부숴달라고요?
공력장 뿌려달라는 거였는데 됐어?
플러스.
<clears throat> 하나 남았거든요? 수정 하나만 들고 가면 되는데 우리 이거 도롱뇽 잡고 집어넣자.
오케이, 오케이. 뭐야, 벌써 이렇게 모았어? 오른쪽에 싹 다르셨네? 뜬뜬, 뜬뜬, 뜬뜬. 이거는 진짜 처음 할 땐 되게 짜증났는데 하다 보니까 할만해지네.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어디야, 오른쪽에.
불길한 진동이 시작되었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요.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육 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공세는 용하면 안 죽나?
죽어, 죽어. 그래서 공세도 용암 나올 때 멈춰요.
아,
용암 도종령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공감이 나설까요?
사크쇼.
아니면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용암용이 오늘 자치령 동맹들에 의해 무참히 살해당했습니다.
나 저번에 잡았을 때는 저런 말을 안 했는데.
이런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군요.
막 용, 용맹했다고 막 칭찬해줬는데.
과연 진짜 불을 내뿜는 괴물은 누구였을까요?
내가, 내가 환상을 본 건가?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버밀리언이 우리를 칭찬할 리가 없어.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불신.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드드드드드드. 대양 포격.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laughs> 환상을 봤어, 나? <laughs>
자치령의 동맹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이 승리가 어리디아의 천연 자원을 무차별적으로 파헤칠 장치가 되는 게 좋을까요?
아, 비판만 두 개 있나요? 환상 본 거 맞습니까? <laughs> 내가 환상을 체험하다니.